안녕하세요. 저는 2, 3학번 장채윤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2, 3학번 강윤서이고요.
윤서랑은 알게 된 지
채윤이랑 알게 된 지 햇수로 2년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세빈입니다.
안녕하세요. 강현진입니다.
현진이와 만난 지는
세빈이와 만난 지 3년 됐습니다.
저는 노연우입니다.
저는 조인성이고요.
인성이와 알게 된 지는
연우랑 알게 된 지는 8개월 정도 됐습니다.
윤서는 6점이라고 적었고요. 저에 대해 사소한 부분까지는 잘 모르는 것 같다고 적었어요.
채윤이는 지금 5점 정도라고 적어놨는데 아직 아는 것도 있지만 모르는 부분도 많은 것 같다고 적었습니다.
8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전 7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많은 시간 동안 알고 있긴 했지만 사람은 상대방을 다 알 순 없다고 생각을 해서 절반보다는 더 알고 만점보다는 덜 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알게 된 지 3년 정도 됐지만 그래도 아직 다 안다고 생각 못해서 이 점은 차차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성이는 저를 6점이라고 적었습니다.
연우는 저를 6점으로 적었습니다.
7점은 너무 많은 것 같고 <laughs> 5점은 너무 적은 것 같아서요.
저는 만난 게 학교에서 말고는 없기도 하고 깊게 얘기해 본 적도 딱히 없는 것 같아서 6점이 적당한 것 같았어요.
저는 오 진짜? 오, 어와 같은 감탄사를 많이 한다고 하네요.
채윤이는 저보고 집 가고 싶다는 말을 자주 하는 것 같다고 써줬습니다.
네, 저도 좀 평소에 제가 그런 말을 자주 하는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윤서가 딱 짚어줘가지고 살짝 놀랐습니다.
섬세한 친구, 디테일 장인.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이 알게 되었음. 순간은 없다고 하네요.
저는 사실 사람을 알게 되는 순간이 어떤 순간으로 딱 정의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같이 지내는 시간이 많을수록 더 자세히 알아가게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이번에 광고제 하면서 섬세한 친구라는 걸 알게 되었는데 제가 PPT 담당이었어서 정렬이나 색깔이 조금이라도 다른 게 있으면 바로 알아차리더라고요.
현진이를 처음 보고 나서 한 2년 정도를 이제 온라인에서만 대화를 나누고 이런 사이였는데 조금 조용하고 그런 이미지인 줄 알았는데 만나보니까 되게 털털하고 저는 매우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개방적인 공간이 온라인이라고 생각을 해서 거기에는 제 치부나 안 좋은 모습을 좀 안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고 대면으로 만났을 때 되게 다른 것 같다는 말을 많이 들었었어요.
저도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면 온라인 상에서는 모두가 저를 볼 수도 있다는 상황이니까 뭐 올리더라도 좋은 모습만 보이려고 많이 노력하는 편인 것 같아요.
저한테 처음 말 걸었을 때부터 조용한 성격인 걸 알았다고.
채윤이는 작년에 처음 만났을 때 친근감 있게 말을 거는 모습을 보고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가는 성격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채윤이가 그 당시에 프로필 뮤직이 밴드 음악이었는데 그때 저도 밴드를 좋아했어가지고 먼저 말을 걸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람 보고 걸긴 하는데 채윤이가 조용해 보여서 절대 말을 안 걸 것 같아서 <laughs> 제가 먼저 걸었습니다.
네.
굉장한 외향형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예민한 순간이 극명하게 드러나지는 않음.
저는 뭔가 짜증이 나거나 화가 나거나 예민한 순간이 되면은 그게 말과 행동에서 이 사람은 화났다라는 게 드러나는데 현진이는 그러진 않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굉장한 외향형이 부러운데요. 저도 MBTI 검사를 하면 ENFJ가 나오는데 세빈이는 MBTI가 EEEE인 것 같아요. <laughs> 아무에게나 서슴없이 다가가는 그런 면들이 부럽더라고요.
처음 보는 사람도 스스럼 없이 대하고 사람을 편안하게 해줌.
본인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에 최선을 다하는 점이 부럽대요.
어른들, 본인보다 나이 높으신 분들에게 싹싹하게 예의 바르게 잘 대하고, 제가 뭘 하자고 하면 어디 공모전 나가자 이러면 절대 안 빼고 그냥 무조건 yes라고 하고요. 이런저런 거 많이 하는 거 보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사는 것 같아서.
연우랑 있을 땐 처음 봤는데도 편안하고 스스럼 없이 대해주는 점이 저도 좀 되게 닮고 싶었던 것 같아요.
어색한 상황과 그 어색한 공기가 싫어서 먼저 말을 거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상대방이 보기에는 서스럼 없이 다가간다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 저도 내면한 아이의 성격이 있으니까.
절대 아닙니다. 저는 표정이랑 행동이 다 똑같이 밖으로 드러나는 사람이라서.
네, 인성이를 처음 만났을 때도 제가 혼자 있는 인성이를 보고 너무 말을 <laughs> 걸고 싶어서 그래서 친해지게 됐거든요. 먼저 다가가는 것 같아.
와우. 저 부정적인 모습이라고 적었습니다.
연우가 저한테 딱히 없는 것 같다고 <laughs> 적어줬어요.
일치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는 항상 어디서 좀 대표적인 일을 했던 게 많은데 항상 제가 아, 망했어 하면은 같이 일하는 후배들도 부정적이게 되고 우울해지고 하는 것 같아서 저 스스로도 이런 모습을 안 보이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딱히 없는 것 같진 않고 책임감을 갖고 살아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포기하거나 회피하거나 이런 모습은 보여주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
완벽한 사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고 이뤄내는 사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현진이가 모든 걸 되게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고 잘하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이러는 순간들이 많았어서 남들에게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서 그렇게 적었습니다.
저는 완벽한 사람이라고 적었는데 세빈이가 이번에 광팔자 학회장으로서 실제로 그렇게 보여주기도 했고 그 외 활동들을 같이 하면서 항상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서 그렇게 적었습니다.
네. 저는 사실 남들에게 저의 오점이나 잘못한 부분을 보여주는 게 가장 창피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에게 행복해 보이는 사람으로 <laughs> 보이고 싶어 하는 것 같다고 적었어요.
연우가 저한테 선을 잘 지키는 사람이라고 <laughs> 적어줬어요.
그냥 뭔가 자기가 그어놓은 그런 선을 안 넘고 싶어 하는 것 같은 게 눈에 보여서.
저는 연우가 명량하지 않은 모습을 한 번도 못 본 것 같거든요. 행복한 모습 그대로 보이고 싶어 하는 것 같았어요. 구분을 좀 심하게 두는 것 같아요. 학교 사람들은 학교 사람, 친구들은 친구고 진짜 친한 애들은 따로 있고 어느 사람들이랑 있느냐에 따라서 행동하는 게 좀 많이 달라가지고 확실하게 긋는 것 같아요.
윤서는 제가 국밥 같은 친구라고 <laughs> 적었습니다.
저를 편하고 대화가 잘 통하는 친구라고 적어놨습니다. 일단은 제가 올해 학회에 처음 들어가게 됐는데 그때 아는 2, 3학번 학회원이 채윤이밖에 없었거든요. 의지하고 모르는 게 있으면 많이 물어보고 했던 든든한 친구여서 국밥 같은 친구라고 적어놨습니다.
저도 이제 작년에 처음 보고 나서 좀 접점이 없었는데 이제 올해 학회를 같이 하게 되면서 항상 같이 앉고 좀 공강을 기다리고 하다 보니까 좀 많이 편해진 것 같아서 그렇게 적었습니다.
저를 책임감 있는 사람이라고 적었습니다.
연우가 저한테 그냥 친구라고 <laughs> 적었습니다.
학교에서밖에 또 만날 기회가 없기도 하고 그냥 인성이도 저를 그냥 <laughs> 친구라고 생각할 것 같아서.
전에 같이 공모전에 나간 적이 있었는데 쉬지도 않고 이거 하자 저거 하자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책임지려는 모습이 기억에 남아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카메라라고 적혀 있습니다.
저는 이상과 성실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상이라고 적은 이유는 가끔 가다 보면 정말 이상한 행동을 너무 많이 해서 이상이라고 적었고, 그리고 성실은 게으른 완벽주의자라는 표현이 딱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성실하게 자기가 맡은 일을 다 끝내는 모습을 보고 이상과 성실 그 사이.
일단 세빈이 하면 카메라밖에 생각이 나질 않아요. 카메라는 좋은 모습을 담기도 하고 안 좋은 모습을 담기도 하는데 세빈이도 사람들의 이상적인 모습과 이상하지 않은 모습 모두를 담아서 수용하는 것 같아서 그렇게 적었습니다.
나의 원동력이 되어주고 나의 의지가 되어줘서 정말 고마워.
항상 고맙다고 말하고 싶었고 너가 없었으면 <laughs> 여기까지 왔을지도 모르겠고.
인성이랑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편해진 것 같고 인성이랑 같이 있으면 뭔가 유치원 때 친구 만난 것처럼 되게 편안하고 또 웃음 코드도 좀 잘 맞는 것 같아서 웃을 일이 또 많아지는 것 같고요.
네가 처음으로 친해진 친구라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 너는 친화력이 좋고 의지할 수 있도록 진중함을 보여주는 굳센 사람이니까 앞날을 응원할게.
질문지를 적다 보니까 아직 잘 모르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서 나중에 같이 밥 먹고 한번 놀았으면 좋겠어.
나도 질문지 쓰다 보니까 사실은 너에 대해서 잘 몰랐던 것 같고 나중에는 학교 밖에서 만나서 한번 놀자.
아니요. 저는 이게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은데 제 기분이 항상 표면적으로 티가 나요. 그래서 그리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꽤 차이 난다고 생각합니다. 좀 조용한 성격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채윤이가 말하는 걸 보니까 은근 <laughs> 친밀감 있는 친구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낯을 많이 가리고 주변에 사람을 많이 두지 않는 걸 좋아해서 그런지 나의 사회적 성격은 되게 방어적인 것 같아요.
남들은 저를 극 E로 생각하는 면이 있는데 저는 사회성이 아주 발달된 아이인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 수 없어서 사회 속에 저의 성격을 어떻게 정의 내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 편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원래 좀 예민하고 사소한 걱정이나 고민도 좀 많은 편인데 그런 것들을 숨기려고 하다 보니까.
네, 상당히 많이 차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사람을 오래 보는 편이고 아무리 오래 봤다고 해도 내가 진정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저에 대한 어떠한 이야기도 꺼내지 않아요. 겉으로는 되게 밝고 누구에게나 말 걸고 다가갈 것 같지만 내면의 저는 그냥 딱 거기까지, 그 이상의 것을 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